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서정욱입니다. 항문출혈 증상을 동반한 치질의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 문의 주셨네요. 문의 주신 배변 시 항문출혈 증상을 비수술적 치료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치핵이 현재 어느 단계에 해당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만약 비수술적 치료가 가능한 단계라면 좌욕과 함께 생활습관 개선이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약물 치료에 앞서 다음의 사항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평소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 채소 등을 적당히 섭취해서 변비를 예방해야 합니다. 둘째, 가급적 짧은 시간에 배변을 마쳐서 항문 주변의 압력이 높아지지 않도록 해야 하고 배변 후에는 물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음주는 배변 횟수를 증가시키기도 하며 혈관의 울혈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 가급적 삼가야 합니다. 넷째, 따뜻한 물로 좌욕을 하면 좋습니다. 좌욕은 항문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울혈을 개선하고 부기를 가라앉히며 항문 괄약근의 긴장을 풀어주고 통증을 감소시켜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생활요법에도 항문출혈 증상에 호전이 없고 현재 상태가 수술적 치료가 필요치 않은 상태라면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장관의 활동을 개선해서 배변을 순조롭게 도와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항문혈관의 울혈 상태를 개선하며 항문 괄약근의 긴장을 풀어주는 한방치료를 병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답변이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쾌유를 기원하겠습니다.